로운이 어딨어, 로운아? 이로운. 이로운. <laughs> 너 진짜 뭐 먹는 거 같은데? 뭐야? 아이고, 손이 다 가려버렸어. 어, 된다. 꼭꼭 씹어 먹어. <laughs> 앞니로 짜. <laughs> 아니, 어, 떨어졌다. 여기 있네. 맛있어? 박수가 절로 나와? 꼭꼭 씹어요, 꼭꼭. 아직 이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, 그치? 어, 짠! <laughs> 짠! 아, 그랬어. 어. 아차. 로나, 나와서 놀면 어떨까? 어, 허리도 못 펴는데. 이론! 일로 나와요. 응? 맛있어? 이제 아빠 데리러 가자. 로나 누구야?
누구세요?
누구예요, 누구? 예쁜 이모에서 갑자기 아빠로 바뀌었지?
예쁜이 뭐가 보다가
아빠 똑똑똑해, 로나. 응. 아빠 손 씻고 나온, 아빠 나왔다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물은 적당히 넣어야 돼, 적당히.
적당히 했지.
제일 어려운 게 적당히. 우당탕탕이다, 우당탕탕. <laughs> 뭐 웃었어? 손 조심해요.
음. 새우도 썰어야 되나? 아니잖아.
아니?
부추도 썰어 썰어.
어떻게 하는 거냐? 내가 혼자 말했지.
우와, 대단하다, 대단해. 조심해. 안- <laughs> 오, 꽤 잘 마시는데? 어, 에, 잘 마시지만 해. <laughs> 아, 물놀이네, 물놀이. 예. 응.
음.
해물도 안 넣었는데?
회무는 이따가 위에 올리려고. 다시 올라가.
오. 아, 가자, 가자.
좀 뺄까?
로나?
너무 많이 했나?
이렇게 해서 이게 윗면이 어느 정도 반죽이 익어 보인다. 그리고 이렇게 후라이팬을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봐요. 빠르게 이렇게 슝슝. 음, 줘봐. 어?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좀 떨어지지?
아, 응.
그러면은 이제 한번 뒤집어도 된다는 건데 휙 할 거야?
어.
그래, 해봐. <laughs> 오!
오!
성공!
어, 되게 맛있게 생겼다.
아직 노릇하지 않아서 그래. <laughs> 응. 아빠 뭐해? 저기 뭐야, 로나? 조개. 그 약간 박박 문질러줘요, 오빠. 껍질에 그거 있을 수 있으니까. 어. 이제 물 끓은 다음에 넣어야 됩니다. 동죽 투하!
이제 입장. 빰빠라밤.
와. 한가득이야, 한가득.
저건 어때?
오.
하!
<laughs> 로운이 뭐래? 어때요?
먹을만해.
먹을만해? 음. <laughs> 맛은? 맛있는 게 아니고 먹을만해요?
응.
왜지? 어머 어머 어머. 너 진짜 짜증날 때 안 그러잖아. <laughs> 너 지금 조금 웃기잖아. 누가 웃으면서 짜증내냐고. <laughs>